이제 난 이대로 완전히 걷지도 못하고 방에 앉아갖고 이러고 끝나나 인생을? 일어서질 못하니까 일어서 디디면 자그러지는 거예요. 아, 못 걷지요. 씻두덕거리고 걸으면 한 더 발자국 걷다가 그냥 그것도 뭐 여기 짚고 저기 짚고 해서 그런 정도.
요추 5번과 6번에서 위 척추뼈가 앞으로 밀려나간 척추 전방전위증이 있습니다. 5번, 6번의 오른쪽 신경가지가 나가는 구멍, 즉 추간공이 좁아져 있습니다. 이걸 추간공 협착증이라고 부릅니다. 이런 추간공 협착증이 어떻게 수술 없이도 치료가 될 수 있느냐? 이분이 갑자기 심하게 아프게 된 게 몇 주 전 최근의 일입니다. 그럼 몇 주 전에 멀쩡했던 이 환자분의 척추뼈가 갑자기 밀려나가고 신경구멍이 갑자기 좁아졌을까요? 신경구멍의 좁아진 정도가 비슷한데 갑자기 증상이 나빠졌다면 그건 주변 근육 기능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. 저희는 재활치료로 허리의 주변 근육들을 잘 재활해서 근육 문제를 해결해주고 잘 버틸 수 있게 해주면 수술로 신경구멍을 넓히지 않아도 안 아프고 잘 걷게